주랑주랑 삼 차는 헤이웨이브.
혜인님 선글라스 제대로 끼셔야죠.
제가 신당동에 한 이 년 정도 살았거든요. 그때 진짜 수도 없이 갔었던 맥주집인데 여기 제가 민유기보다 먼저 갔어요.
지인들이 배고프다 그래서 참치마요 김부각 하나 시켰고요. 김부각 진짜 바삭해요.
첫 잔은 친구 없는 개구리 품절이라 꿀꺽. 두 번째 잔은 와일드웨이브의 설레임 먹었어요. 사 차는 이방인 왔는데 손해장 미소조림 이거 꼭 시키셔야 돼요. 아, 여기는 쿠시카츠 전문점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쿠시카츠 열 종 시켰습니다. 이건 연두부, 뭐 간장 이런 거 같은데 제가 시킨 거 아니어서 모르겠어요. 근데 저 젓가락질 진짜 잘하죠.
세 번째 메뉴는 나폴리탄 시켰습니다. 이게 약간 토마토 맛이 그렇게 세지 않아가지고 좋더라고요.
아, 그리고 여기 오면은 저는 치즈 단품을 무조건 시켜서 먹거든요. 치즈 늘어나는 길이가 장난이 아니에요. 여러분 보여주려고 자랑하다가 떨어뜨렸어. 떨어진 치즈는 나폴리탄이랑 싸먹어도 엄청 맛있더라고요. 여러분도 꼭 해보세요. 가는 길에 커플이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행복하세요.